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둘째 주 시정뉴스 김민채입니다. 당진시가 희망 2018 나눔 캠페인 개막식을 갖고 연말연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집중 모금에 나섰습니다. 이날 열린 개막식에서는 지난해 모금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시작으로 당진 관내 기관단체장들의 사랑 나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성금 전달식에는 기업인과 지역 시민단체를 비롯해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당진 시민들의 성금 기부가 줄을 이었습니다. 한편 이번 나눔 캠페인은 충남사회복지 공동모금회와 당진시 복지재단이 함께 지난달 20일부터 내년 1월 말까지 73일간 계속됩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밝힐 성화가 전국을 순회 중인 가운데 7일 당진시에 도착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성화봉송 환영 행사에는 리우 패럴림픽 동메달리스트 김옥 선수가 성화봉송 주자로 나서 시민들의 뜨거운 환영 열기 속에 시가지 행렬을 펼치며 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특히 화합과 번영을 상징하는 기지시 줄다리기 퍼포먼스가 펼쳐져 평화와 화합을 구현하는 올림픽 정신과 함께 이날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한편 성화는 이날 당진을 지나 다음 달 서울 경기를 거쳐 101일간의 전국 순회를 마치고 내년 2월 9일 평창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최근 들어 포항 지진으로 국민들의 불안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당진시와 세한대학교가 안전한 당진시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시와 세한대가 상호 협력을 통해 각종 재난과 안전사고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협약에 따라 세한대학교는 자연재난뿐만 아니라 사회재난과 국민생활 안전 분야, 항공 및 해양 등 특수안전 분야에 대한 시의 재난안전관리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시는 두 기관이 상호 협력하고 재난안전관리를 위한 국비 등 사업비 확보에도 적극 나설 계획으로 당진 시민의 안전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할 방침입니다. 당진시와 LH 대전 충남지역본부가 당진 우강송산지구 행복주택 건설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시는 LH의 우강송산지구 내 송산리 일원 9,500여 제곱미터 대지를 행복주택 사업부지로 30년간 무상 제공하고 LH는 이곳에 250세대 규모의 행복주택을 건설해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시와 LH는 관계기관 협의를 거쳐 이달 중 행복주택 건설 사업 승인을 완료하고 공사 설계에 돌입해 이르면 내년 하반기 공사에 착공해 오는 2020년 준공할 계획입니다.
아파트
당진시가 기초수급자를 비롯한 관내 취약계층 10가구에 겨울철 난방용 땔감 10여 톤을 가정에 전달했습니다. 사랑의 땔감은 지난 4월부터 11월까지 시가 산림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했던 숲가꾸기 사업과 벌채 사업 등에서 발생한 부산물인 원목으로 부산물을 땔감으로 재활용하면 화석연료를 대체하는 효과가 있으며 집중호우 시 발생할 수 있는 재해 예방과 더불어 온실가스 저감 저탄소 녹색 성장에도 기여하는 등 일석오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당진시가 겨울철 먹이가 부족해지는 시기에 야생동물의 탈진과 아사를 예방하고 서식지를 보호하기 위해 아미산 일원에서 겨울철 야생동물 먹이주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충청야생생물보호관리협회 회원과 공무원 등 20여 명이 참여해 콩, 옥수수 귀리 등 야생동물 먹이 400kg을 아미산 곳곳에 놓아주었습니다. 이와 함께 시는 겨울철 먹이주기 활동과 불법 역구수거 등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시민과 야생동물이 함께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당진시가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나눔과 배려를 실천하고 있는 봉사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2017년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는 당진 지역 자원봉사자와 자원봉사단체, 관계자 등 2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식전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자원봉사 선서문 낭독, 표창 수여, 사업보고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평소 봉사활동을 통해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당진 관내 기업과 단체, 개인들이 표창을 수상하며 이날만큼은 나눔 실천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 동안 봉사활동을 이어온 봉사자들에 대해 1365시간 인증 배지를 수여했습니다. 당진 역도훈련장이 8개월여의 공사 끝에 8일 개장했습니다. 당진 종합운동장 트레이닝센터 인근에 조성된 당진 역도훈련장은 11면의 훈련장과 역도원판, 훈련대 등의 시설을 갖췄으며 훈련장 내 샤워실과 탈의실도 2018년 상반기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시는 이번 역도훈련장 개장으로 선수들의 체계적인 훈련과 역도 조기 인재 발굴도 가능해져 당진시의 역도 위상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당진1동 주민자치센터에서 2018 상반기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통기타, 요가, 중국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참여를 희망하는 분은 이달 22일까지 당진1동 주민자치센터에 직접 방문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당진문화원에서 당진에 거주하는 주부를 대상으로 2017 당진시 주부백일장이 개최됩니다. 당진을 주제로 생활 속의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문예창작 의욕을 높이기 위해 진행되는 이번 공모전에 주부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당진문화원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프랑스 파리의 정통 보이소프라노 아카펠라 합창단 파리나무십자가 소년합창단 공연이 이달 15일 당진문예의전당에서 열립니다. 합창단의 110주년을 기념해 평화와 사랑을 테마로 연말가족 모두를 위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경이롭고 완벽한 재능을 가진 소년들의 환상적인 하모니를 느껴보세요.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